시작.
오늘은 남자끼리 보드카페 가면 생기는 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19금 젠가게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Let's go.
병이 브이로그.
하고 진상 머리 그냥
아 이거 맞기. 이걸로 맞기. 어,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오케이. 한 간다 가위바위보.
형 뒤통수 왜 때려요?
네가 네가 속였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무겁대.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 아, 야 이거 돼 이거 돼요. 아 돼 하네.
아 아니 못 들었어.
아 빨리 돼.
아 다시 다시 진짜 아 진짜 우리 설 믿어 막 막았잖아.
아 돼요. 진거 가위바위보. 아니 씨.
뒤통수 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신탁이 맞았구나.
네.
무로 돌아갈 수 있겠구나.
존나 비싸. 존나 오렌지 주스.
왜? 뭔데? 얼만데?
7,000원, 7,000원.
아니 두 장이잖아 병이야.
두 잔에 7천.
아, 쏘리. 3,500원이네.
게임 목록.
쏘리. <laughs> 한 잔에 7,000원인 줄.
3일. 진짜 모르겠다.
와 근데 아예 모르겠는데?
근데 여기 뭐 하는 법 같이 있더라.
어, 뭔데?
아, 형. 아, 마음으로 그렇게. 아, 야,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근데 그 남, 남자들이 자주 하는 그런 게임이 있나요? 따로 뭐 추천할 만한 게 있나요?
아, 남성분들 오셔가지고 하면은.
뭐 먼저 할까 형님?
어어 이거 이거 벽, 옷벗기 게임이지.
옷 벗기 게임, 옷 벗기 게임이요?
어.
어, 무조건 지는 사람 옷 하나씩 벗기야. 우리 다 그 게임이에요. 유튜브 찍혔어요. 아, 옷 벗는 거야 하나씩.
음.
자, 내가 근데 이 건드리는 순간
아, 그 그거 무조건 해야 돼.
건드린 순간 벗어야지.
어.
아니 왜?
저 때문에.
아, 빨리 해야 됩니다. 5, 4, 3, 어. 오케이.
왜?
어, 오케이. 어.
아
이제 미,
올려야 돼.
이거 올려야 되구나.
올려야 돼. 어.
아,
이제 미션 같은 거 없나? 오케이.
아 여기 있어요.
있나? 키스하기 옆 사람과.
어? 진한 티킵스 3초. 진한 티킵스 3초.
누구 누구랑?
어, 저랑.
내가 제일
그러니까.
어, 뭐 덩, 덩치 안 맞게 존나 소심하게 하네.
아, 알았어. 아, 이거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야, 이렇게?
와. 아, 진짜 이렇게 한다고?
아, 진짜?
씨발 니는 덩치 아, 존나 작네.
동존장.
자, 5, 4, 3, 2, 오케이.
헐.
아, 됐다. 빨리 해라. 뭘 또 하리야. 어, 오케이. 아, 제발.
어, 어, 어.
오케이.
어! 아, 아, 까비.
아, 씨, 족같이 생각나가지고.
일부러.
빨리 빨리.
터치만 없음 없는 거야.
너 T야. <laughs> 너 T야, 씨발. 씨발 T야.
야, 티야. 야, 씨발 티팬티야.
아 왜? 안 돼?
아, 돼, 돼, 돼.
안 되지, 안 되지. 그 그거만 건드려야 돼.
안 되지. 그거만 먼저.
어.
어, 위에도 신경 써야 돼요. 달랑달랑 거려요.
안 달랑거린다고?
달랑달랑, 나 달랭 나 달랭이니까.
달랑달랑? 이 개인전이야?
아, 형 이거 진짜 잘 써야 돼요.
아씨, 그 어, 임마들 진짜.
오케이. 참, 저 진짜.
존나 잘 세우지.
나 이런 거 진짜 잘한다니까.
자자자자
철미 잘 세우잖아.
아까 해보잖아.
자자자자자자자 어두 손 안 돼. 두 손 쓰기 없잖아요.
왜 안 돼?
돼요?
왜?
되나?
안 돼요?
왜 쥐들은 되고 우리는 안 되는데?
이거 엄마 이거 엄마 엄마 손 없는 거예요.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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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엄마 엄마 손 이거 두 개 엄마 손 있잖아요.
뭐라카노? 어?
아니지.
왜? 위에 세울 필요 그런 그런 법 없어.
너? 아 없어?
어, 야, 그래 테이블 치지 마.
어, 없어. 그래, 어.
오케이.
아, 두 손 안 쓴다 했잖아, 금방 전에.
내가 두 손 안 썼잖아 지금 아까 한 손도 안 썼는데.
아, 아, 니 이거 이 손 건드려서 이 손으로만 해야 돼. 어, 어, 반칙.
에? 왜요? 아 이 손으로만 해야 돼?
어, 어. <laughs> 니 반칙이.
아니.
엄마 불러오세요. <laughs> 아, 두 손 쓰기 없다니까, 이 새끼가.
아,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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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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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 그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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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돼, 아니야, 이걸로 해야 돼, 이걸로 해야 돼.
대가리 빨리 준비해라.
대한민국.
아니, 한 손만 쓰라니까.
아, 뭐 비하지 뭐 하지.
아, 그냥 니가 그거 건드렸잖아.
형님.
오.
과감하게 있더라. 어.
어떻게 게임이잖아.
아, 어, 옷도, 옷도 먹고, 옷도 먹고.
어 벗어라 벗어라.
근데 저 근데 노팬티인데요. 저 노팬티인데요.
이 새끼가 또라이 새끼랄까.
야 카메라 없나?
한 대 맞을게요.
어.
한 대 맞겠습니다. 알았어 해. 나 근데 형 저는 저한 아 이건 진짜 아니다.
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되라. 되라.
이건 진짜 동생한테.
아, 되라, 알았다. 아, 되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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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알았다.
동생이한테 뭐야?
구미 사투리야?
아유 진짜.
아, 왜?
내가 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아 씨발 한 대 맞. 이미 맞았어. 아파요. 됐어.
됐다. 아니야. 야, 생각하지 말고 딴 게임 하자니까.
그래 그래 딴 거 하자.
옷, 옷, 옷 벗기게 하자니까.
그래.
옷 벗기게 하자고.
내, 내, 야, 나, 내 재밌는 게임 들고 올게.
형, 옷, 벗, 옷 벗기게 하자고.
에, 거북이, 거북이 게임 있거든.
거북이.
거울 게임?
어.
거울 게임 뭐예요, 형? 거울 게임.
최미 최미 잘해 고추.
더 나왔나?
아, 고추가 뭐야?
자라고추.
자라 고추가 뭐예요?
자라고추 아니야?
자라 고추가 어떤 거예요?
자라고추는 나오는 고추.
숨어 있다가 나오는 거.
나 안 숨어 있어.
섬에
나 안 숨어 있어.
자신감.
존나 나와 있어. 아 진짜.
아, 자라 고추가 껍데기 덮여 있는 걸 자라 고추라고 하면.
최미 근데 야구방망이잖아.
아, 내 거는 진짜 어마어마하지. 내 거는 진짜.
뼈, 저는 고추에 뼈 있는 사람 처음 봤어요. 뼈대밖에 없던데요. 아, 나, 나, 나.
어.
고추.
고추에 뼈 있다 이제.
VF인 줄 알았어요.
응.
VF 뼈대밖에 없더라.
진짜 존나 진짜.
VF 오토바이 알죠? 뼈대 그니까 오토바이가
아니 정말 정말 진짜.
존나 VF야.
과연 누가 앞장서서 가장 많은 알들을 차지해 갈 수 있을까요? 마해 시작합니다.
마해. 북한 선수 이제 2점입니다. 야.
근데 이거 뭐 몇, 몇, 회- 몇 번째까지 하는 거야?
이거 도착할 때까지.
아, 도착.
뱅티비.
야, 옆면도 나오네. 아 그리고 이거 야 이거는 그거 하지.
아 진짜 이건 아니지. 아니야.
아.
아 형. 존나 정갈하게 나왔어 씨발.
아니 이거는 그거 없어? 그거 그거 안 돼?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거 안 돼? 아 위 있네. QR코드.
이걸 네 장이나 뽑았어? 야, 붙여놨나? 붙여봐봐. 아이씨, 졸라 웃기네. 붙여놨나?
긴장했네 진짜. 아 씨발.
내 유튜브 날아간다고.
아,
날아간다고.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